안녕하세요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가끔 그럴 때가 있죠. 누군가가 괜히 미워지고 이유 없이 질투가 날 때 나도 모르게 비교하게 되고 그 사람의 잘됨이 내 부족함처럼 느껴질 때요. 그럴 때마다 스스로한테 실망하잖아요. 나 왜 이렇게 꼬였지? 아, 나 진짜 못됐다. 그런데요, 그 마음 누구나 한 번쯤은 그래요. 미움도 질투도 사랑의 반대가 아니라 사실 나도 그렇게 되고 싶다는 마음이에요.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나도 빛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감정이 올라올 때 억누르지 말고 부정도 하지 말아요. 그냥 아, 나 지금 누군가를 부러워하고 있구나. 그렇게 알아차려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. 감정은 나쁜 게 아니라 내 안을 들여다보라는 신호니까요. 오늘도 그 마음 그대로 괜찮아요. 우린 다 그렇게 조금씩 나아가고 있으니까요. 아직은 부족한 나지만 시간은 나를 단단하게 만들겠죠. 프로가 되는 그날까지 오늘도 나는 나를 안아줍니다. 잘생긴 마음이었습니다.